이렇게나 많이 샀다고요? 최근 삼 일 동안 외국인 투자자들이 무려 삼조 원어치 주식을 폭풍 매수했습니다. 그 결과 코스피 지수는 삼 일 연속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며 삼천사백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외국인 순매수만 삼조 천억 원, 여기에 기관까지 이조 삼천억 원을 사들이면서 지수는 단숨에 삼천삼백구십오 포인트까지 올랐습니다. 외국인 자금이 밀려오자 시가총액 비중도 삼십삼 퍼센트를 넘어섰고 총 규모는 사상 처음으로 구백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왜 이렇게 몰렸을까요? 첫째, 미국 금리 인하 기대와 약달러 현상. 둘째, 정부의 증시 활성화 정책 기대감. 셋째, 무엇보다 반도체 업황 호황입니다. 외국인은 삼 일 만에 SK하이닉스 일조 이천팔백구십억, 삼성전자 일조 천백육십구억 원을 사들이며 반도체 대장주를 집중 매수했습니다. AI 성장 기대감과 글로벌 증권사의 반도체 업황 상향 전망이 힘을 보탰죠. 외국인들이 들어오자 코스피는 전인미답의 삼천사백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코스피 더 오를까요? 아니면 조정이 올까요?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